그 많던 코리안은 어디로 갔을까? 여자 골프 세계 10위 이내 전무. 박준석 사진작가는 2019년 에비앙 챔피언십에서 태극기를 활짝 펼치던 고진영 선수의 눈가에 맺힌 이슬을 보는 순간을 잊을 수 없다고 회상했습니다. 한때 세계 여자 골프계를 호령했던 한국 선수들의 현재 모습과 대비되는 이 장면은 많은 골프 팬들에게 씁쓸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4월 22일 한국 시각으로 발표된 여자 골프 세계 랭킹에서 충격적이게도 한국 선수단 한 명도 상위 10위 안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지난주 9위를 기록했던 유해란 선수가 3계단 하락하며 12위로 밀려나면서 한국 선수들의 톱10 실종이라는 전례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현재 한국 선수들의 랭킹을 살펴보면 고진영 선수가 11위, 김효주 선수가 13위, 그리고 양희영 선수가 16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계 랭킹 1위는 넬리 코르다 선수가 지키고 있으며 2위 지노 티띠꾼, 태국, 3위 리디아고, 뉴질랜드 선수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상위 10위인의 선수들의 국적 분포를 보면 미국이 4명으로 가장 많고 태국, 뉴질랜드, 중국, 호주, 일본, 잉글랜드가 각 한 명씩 포진해 있습니다. 한국 여자 골프는 과거 박세리 선수의 등장 이후 박인비, 신지애, 최나연 선수 등 이른바 세리키즈들이 대거 등장하며 세계 랭킹 톱10의 절반가량을 차지하며 세계 최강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왔습니다. 랭킹 범위를 22, 52로 확장해도 한국 선수들의 이름이 가장 많이 눈에 띄었을 정도로 압도적인 경쟁력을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2020년대에 접어들면서 국내 선수들의 해외 투어 도전이 예전 같지 않아지고 설상가상으로 코로나19 팬데믹 사태까지 겹치면서 한국 선수들의 세계 랭킹이 점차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세계 1위 자리를 지키며 한국 여자 골프를 이끌었던 고진영 선수마저 부상 등의 이유로 순위가 내려가는 등 여러 악재가 겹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적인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올해 미 LPGA 투어에 데뷔한 윤이나 선수는 올해 초 29위에서 21위로 순위를 끌어올리며 3주 연속 2계단씩 꾸준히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지난주 JM 이글 LA 챔피언십에서 정상에 오른 잉리드 린드블라드, 스웨덴 선수는 우승 한 번으로 224위에서 무려 182계단이나 뛰어오른 42위가 되며 세계 랭킹의 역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여자 프로골프 KLPGA 투어 넥센 세인트나인 마스터즈에서 통산 3승을 달성한 방신실 선수 역시 지난주 74위에서 10계단 상승한 64위를 기록하며 잠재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잠시 주춤하고 있지만 새로운 얼굴들의 부상과 기존 선수들의 부활 노력 속에 한국 여자 골프의 저력이 다시 한번 발휘될 날을 기대해봅니다.